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Verlet Swing이라는 게임이고요. 데모 버전인 것 같네요. 그 메인에 적힌 글자를 보니까 또 일본어예요. 어디 게임인지 모르겠습니다. 웃긴 게 이 verlet이란 단어를 어떻게 읽는지 몰라가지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 단어는 네덜란드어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어느 나라 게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1. 스윙. 골 aim at the block and shoot. 아, 오, 오케이. 앞에 보이는 바에다가 좌클릭을 누르니까 ASD로 움직이고, 이거 어디다 걸어야 되지? 아하, 여기다 걸어서 여기로 이렇게. 상당히 부드럽죠, 게임이. 투탄 체스. 아, 투탕카멘 할 때 그거랑 똑같은 건가 보네. 저 여기 저 옛날에 했던 그 뭐지? 그거 같다. 그 로만 바닐라. 그 뭐지? 옛날에 했던 게임 중에 아씨, 프로스트러너? 뭐 저기까지 다요? 그게 더 신기하네. 오오오오오오 오오, 아, 안 밟아지네. 밟으면 안 돼, 저거를? 기다려봐. 조금 귀찮네, 게임이. <laughs> 닿으면 안 된다. 저기 땅에 닿으면 안 되고. 땅에 닿으면 안 돼. 어씨, 왜 이렇게 어렵냐? 자, 아, 나무에도 닿으면 안 돼? 오, 자, 아니, 구름에도 닿으면 안 돼? 구름에도 요걸 넣을 수가 있네? 그게 더 신기하다. 아! 구름에도 걸 수가 있네요. 걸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오케이, 클리어. 보자. 크레용 아닌가? 캐뇽? 어떻게 읽어? 크레용이 아니네. 근데 멀리 있는 곳에도 다 요거를 걸 수가 있네. 로켓타운. 로켓 깼다. 캐니언. 내가 아는 캐니언은 세종 캐니언밖에 없는데. 아! 아무튼 그 했던 프로스트러너 그 게임이 뭔가, 이거 에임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네요. 그 게임이 뭔가 프로스트 러너가 생각나는. 하지만 이거는 매달리는 거 위주기 때문에 Around the Block. 근데 이거 일본 게임이 맞는 거 같죠? 보니까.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 위로? 좀, 아, 까비. 아깝죠? 여기다 걸어가지고 한 번에 갈 수 있지 않나? 생각보다 공중에서 이동이 자유로워요. 그렇지. 오, 마우소레이움. 저희 수많은 왁두가 아니라 저기 모아이들이 있네요. 코에다 걸어. 그렇지. 아, 이거 어렵다. 이거 멀다. 상당히 거리가 있다. 구름에 걸어. 짜! 짜! 난이도가 좀 있구만, 이 스테이지. 첫. 아, 너무 짧게 걸어도 안 좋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무 짧게 걸어도 안 좋아. 아, <laughs> 자, 어려워. 쉽지 않아. 자꾸 부딪혀. 뒤통수. 저기 있는 저기다. 에바지. 아, 왜 이렇게 다 멀어? 그래서 코에다 딱 걸고 저기로 날아가서. 아! 어렵네. 여기서 코에다 걸어주고. 이거 됐다, 됐다. 지금 루트를 알았어. 스파이더맨 쌉 극한 직업임 리얼로. 언더루스! 하면서 이제 위에서 캡틴 방패 뺏어가지고 딱 나타나야 되는데. 우와! 우와! 까비. 아니, 이거 너무, 아, 이 방향 잡기가 어렵네.
아니 저게? 큰일났다. 노잼 되고 있어. 그렇지! 깨따리. 아, 어렵네. Attack on 필라. 필라의 공격. Attack on Titan. 조금 천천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천천히 갈 수가 없네. 너무 빨라. 잘하죠 근데. 와! 오, 색깔 왜 이래. 타임 프리저. 오. 오, 아. 오, 이게 안 부딪혔네. 처음에 그거 갈 때. 오, 이게 가지네. 오, 이게 가지네. 이거 바로 가자. 안 돼! 이 부서지는 조각상은 누구 얼굴일까요? 이게 딱 맨 처음에 어디서 놓느냐도 조금 중요합니다. 좋아요. 정치인이라고? 아, 그래? 이 되게 좀 그런 게임이었네. 정치적 성향을 띠는 게임이었네. 오, 이거 개꿀잼. 오, 저거 저기까지 가야 돼? 와, 근데 이거 되게 잘하는 사람은 되게 멋있겠다, 그죠? 오, 내가 지금 좀 멋있어. 아! 아, 아깝다. 갈 수 있었는데, 의외로. 오, 이게 가죠? 오. 자, 깼다. 이게 깨지네. 다이나믹 디스크. 요새 아이들은 말이야, 플로피 디스크가 뭔지도 모른다지?
요새 젊은 것들은 플로피 디스크가 뭔지도 몰라. 쫙! 이거 저 뭐냐, 요거 쪽으로 날아가면 안 되나? 요렇게? 그래. 야, 이 루트를 내가 직접 얼마든지 짤 수가 있네. 처음에 요렇게 날아가서 이건 에바고, 좀 높게 날아서 뚝배기 잡고. 오! 이게 주전자 두 개밖에 안 줘? 와, 속도감 장난 없어. 샷! Side winder, winder, Sidewinder! 거기서 많이 들어봤어. 부테에서 사이드 와인더 하는 거 많이 들었어. 아, 야! 추진력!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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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메뉴. 어? 야, 저거는 깬 걸로 해줘야지. 그지 같네. 왜 이렇게 저기에 잘 안 될까? 저쪽에. 자! 저쪽에 왜 이렇게 안착이 안 될까? 이게 왜 저기, 저렇게 먼 곳에. 기다렸다 가자. 기다렸다가 딱 매달고 이거지. 자, 기다렸다가 매달고 이거지. 그렇지. Easter Bridge. 틈 사이로 들어가야 되나? 어잉? 틈 사이로 들어가야 돼? 위로 올라가면 안 되나? 된다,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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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걸 깨네? 좋아요. Lefty, lefty, righty. 찻!
쭈! 쭈! 쫙! 아깝다. 보니 검은색에는 그게 안 됩니다. 제 뭐냐, 요 거미줄을 뻗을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오, 안 돼. 아, 너무 너무 빨랐다. 상당히 근데 오잉 좋아요. 메이즈 러너 아는 거 나왔다. 오, 재밌겠죠? 미로다 미로. 아, 위로 올라가야 돼? 요씨. 게임이 근데 괜찮죠, 상당히. 잘 만들었죠? 나 요새 좀 갓겜을 잘 찾는 것 같아. 인정? 요새 찾는 게임들이 다 퀄리티가 되게 높아. 야, 그렇지. 끝이야? 아, 네, 여러분. 벌렛 스윙이라는 게임이었고요. 뭔가 그 프로스트러너 그거 생각나긴 하는데 이건 only 이제 딱 저 뭐냐 줄타기만 이용해서 깨는 그런 게임이었네요. 뭐 나쁘지 않았고요. 나쁘지 않았다. 재밌었고요. 유바 ESC 눌렀더니 화면이 안 뜨네요. 유바.